고구려는 비단길을 따라 사막과 험한 산맥을 넘어 무려 1000km나 떨어진 중앙아시아의 사마르칸트까지 사신을 보냈어요. 비단길 또는 실크로드라고도 해요. 사마르칸트는 동양과 서양의 사람들과 물건 문화가 모이는 비단길의 중심지였어요. 한편 왜에 건너가 쇼토쿠 태자의 스승이 된 승려 혜자는 고구려의 문물을 왜에 전했어요. 승려 담징은 호류사라는 절에 벽 그림을 그렸다고 전해지며 왜 먹과 종이 만드는 법도 가르쳐 주었답니다. 호류사, 일본에 있는 절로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에요. 그 밖에도 많은 고구려의 승려들이 왜에 건너가 왜의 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어요. 그만큼 고구려의 문화적 수준이 아주 높았어요. 삼국의 중심이었던 고구려도 여러 가지 고인물들이 싹트기 시작했어요. 안으로는 귀족들이 서로 힘을 차지하기 위해 다투는가 하면 밖으로는 북쪽에서 침입한 돌궐족을 막아내느라 힘이 쭉 빠졌거든요. 남쪽에서는 고구려의 불만을 품은 백제와 신라가 크로스해서 고구려에 쳐들어왔어요. 결국 백제와 신라에게 한강을 빼앗긴 고구려는 그 뒤로 점점 힘을 잃어갔어요. 고구려 평원왕의 딸인 평강공주는 울보였어요. 평원왕은 자꾸 울면 바보 온달에게 시집 보내겠다 며 겁을 주었어요. 그런데 결혼할 나이가 된 평강공주가 정말로 바보 온달에게 시집을 가겠다고 고집을 부리자 화가 난 평원왕이 공주를 쫓아냈어요. 결국 평강공주는 온달을 찾아가 결혼했지요. 와우, 대단해. 와우. 평민이었던 온달은 평강공주의 도움으로 훌륭한 장군이 되었어요. 온달은 빼앗긴 한강 지역을 되찾기 위해 군사를 이끌고 신라군을 공격했지만 결국 신라군의 화살에 맞아 죽고 말았어요. 그런데 아무리 온달의 관을 옮기려고 해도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이 소식을 전해들은 평강공주가 달려와 관을 어루만지자 그제야 움직였다고 해요.
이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그치? 맞다고 해. 엄격한 신분제 사회인 고구려에서 평민과 왕족의 결혼이 가능했을까요? 아까 말했지만 온달이 살았던 때는 왕권이 약해지고 귀족의 힘이 세지던 시기였어요. 아까 말했듯이 돌궐의 침입과 백제와 신라의 연합 공격으로 고구려가 약해질 대로 약해질 상태였고요. 온달은 어지럽던 고구려에 새롭게 등장한 세력, 신진 세력, 평원왕은 이러한 세력과 손잡고 왕권을 새롭게 다지려고 했을 거예요. 또 신라를 공격하려면 고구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야 했기 때문에 온달이 신라를 공격하다가 안타깝게 전사한 이야기를 꾸며 널리 퍼뜨린 것이지요. 그럼 죄송합니다. 동심 파괴해 주셔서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안녕!